죄인 신문 기록으로 본 조선 후기. 돼지우리에 던져버린 임금의 전패, 드러난 거짓말. 현대 국가에서 훈장은 국가가 개인이나 단체에 대해 공적과 업적을 표창하기 위해 주는 영전의 하나다. 가끔 훈장의 수상을 거부하는 사례가 벌어진다. 국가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경우다. 비슷한 사건이 조선시대에도 있었다. 오늘 살펴볼 사건은 영조 십이 년인 천칠백삼십육 년 충청도에서 전패를 훼손한 최하징 사건이다. 전패는 임금을 상징하는 전자를 새겨 지방관청 객사에 세운 나무 위패를 말한다. 새로 부임한 수령은 첫 공식 행사로 곧장 객사로 가서 전패를 모셔놓고 부임 의례를 드리게 된다. 정월 초하루, 동짓날, 왕의 탄신일과 같은 기념일을 맞아 지방에서는 수령을 비롯한 모든 관원과 백성들이 모여서 전패를 모시고 경배의식을 행하였다. 지방에서 왕에게 문서를 보내거나 윤음과 같이 왕으로부터 문서를 받을 때에도 전패를 바라보며 절을 하는 절차가 포함되었다. 이처럼 지방에서 행하는 각종 의례는 관아의 전패를 모셔놓고 인사드림으로써 시작하였기에 전패는 중앙 정치주권자의 위엄과 권위를 상징하는 의물이었다. 각 고을마다 이러한 의물을 세워두고 공식 행사에 앞서 의물에 대해 예를 표하도록 했던 것은 전근대 국가 권력의 특징을 보여주는 부분이다. 관료들이 공식적인 활동을 하기에 앞서 나무패를 모셔두고 절을 하고 예의를 갖추어야 하다니. 오늘날의 시각으로는 이러한 의례 자체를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다. 그러나 의례에 참여함으로써 고을의 수령과 백성들은 정치 지도자와의 관계 속에서 본인의 위치를 상기하고 본인이 해야 할 일을 자각하게 되었을 것이다. 어쩌면 중앙으로부터 저 멀리 떨어진 외딴 지방에서도 중앙의 국가 권력이 스며들도록 할 수 있었던 중요한 기제가 바로 이러한 의례였을지도 모른다. 그런데 조선 후기에 들어서면 이 전패를 훼손하는 사건들이 발생하기 시작한다. 조선시대에는 전패에 대한 보관과 관리를 특히나 중요하게 여겼다. 혹여나 누군가 전패를 훼손할 경우 왕에 대한 반역으로 간주하여 죄인에게 극형을 내리고 이를 제대로 감독하지 못한 수령을 파직하며 해당 마을의 의포를 강등하기도 하였다. 이러한 국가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전패를 훼손하는 사건은 십구 세기까지 이어졌다. 십팔 세기 최하징 사건은 당시 그토록 소중하게 다루던 왕의 상징물인 전패를 최하징이 몰래 훔쳐서 돼지우리에 던져버린 사건이다. 그런데 단순히 왕의 상징물을 훼손하여 왕의 권위에 도전하는 반역 시도와는 결이 달랐다. 최하징에 대한 신문 기록은 천칠백삼십육 년 시월 구일 의금부가 제출한 보고서로 시작한다. 보고서에 따르면 이미 충청도 지역에서 자주 전패가 훼손되었다는 병고를 조사하기 위해 서울에서 경차관을 보내 조사하고 해당 사건이 형조에 이관되어 형조에서도 조사했다. 해당 조사를 통해 전패를 훼손한 자로 곡식창고를 지키는 아전 최하징을 지목했다. 왕의 의물을 훼손했으니 이 사안은 형조에서 곧바로 처리할 수 없었고 영조는 이 사건을 의금부에서 추국을 진행하라고 명령했다.
의금부에서 관련자들을 잡아와서 십일월 사일 진시에 추국이 시작됐다. 첫 신문에서 이십칠 세 최하징은 경차관이 조사할 때 매질을 견디지 못해서 거짓으로 진술한 것이라며 본인은 억울하다고 주장했다. 이에 대질 신문까지 등장했다. 최하징과 그가 부리던 이복동 그리고 그의 사내종인 어둔, 이익이 등과 계속해서 대질에 신문하도록 했다. 이러한 대질 신문 끝에 결국 최하징은 자신의 잘못을 자백하기에 이른다.
저는 충원현의 남창을 맡은 아전이었습니다. 윗사람에게 보고하지 않고 제 마음대로 처리하여 곡식 가운데 나락 일백석 남짓이 부족한데 관아에 적발되어 틀림없이 죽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만일 전패를 훔쳐내는 변고를 저지르면 우리 고을 수령이 파면을 당하니 저는 죄를 벗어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즉, 최하징은 본인이 관리하던 창고의 곡식을 자기 마음대로 손댔고 이 사안이 탄로나서 벌받을까 두려워 이러한 일을 벌인 것이라고 했다. 그리고 전패를 훼손하면 수령이 파직을 당하게 되므로 본인이 책임지지 않아도 될 것이라 기대했다고 말했다. 최하징이 전패를 훼손한 것은 자신의 상관인 수령을 벌받게 하려는 수단이었던 것이다. 추국 결과 최하징은 십일월 오일 곧바로 군기시 앞에서 처형당했다. 여기서는 다음의 지점에 주목할 수 있다. 우선 각 고을 관아 객사에 모셔진 왕과 다름없는 존귀한 전패가 일개 아전에 의해 훼손당했다는 점이다. 최하징의 자백에 따르면 영조 십일 년 칠월 이십칠일에서 이십팔일 사이 밤중에 최하징은 이복동, 이익이, 어둔 등을 데리고 객사로 가서 이들에게 몰래 전패를 가져오도록 했다고 한다. 그리고 본인이 직접 전패를 가지고 장터로 갔다가 사창 안에 있는 돼지우리에 전패를 던져버렸다고 한다. 의물을 몰래 빼내어 오고 심지어 이를 돼지우리에 던져버릴 때까지 누군가에 의한 제지도 혹은 그 어떤 물리적인 충돌도 없었던 것으로 보인다. 이는 두 차원으로 생각해 볼 수 있다. 만일 위 진술처럼 일개 아전이 전패를 쉽게 손에 넣고 함부로 할 수 있을 만큼 전패가 소중하게 다뤄지지 않고 있다는 점이다. 즉, 중앙에서 전패를 세워 지방을 다스리고자 했던 그 의도와 달리 지방에서 전패가 갖는 의미나 상징성이 상대적으로 약했음을 보여주는 것이라고도 할 수 있다. 그런 의미에서 국가 권력이 지방으로까지 효과적으로 관철되지 못했음을 의미한다고도 볼 수 있다. 반면 여전히 전패는 왕을 상징하는 의물로 상당히 소중함에도 불구하고 최하징과 같은 자들이 대범하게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도 볼 수 있다. 무엇보다 최하징이 이러한 행위를 시도한 것은 본인의 범죄 발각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었다. 자신이 관곡을 자의적으로 유용한 사실이 인해 발각될지 모른다는 것, 그리고 발각될 경우 중앙으로부터 엄청난 처벌을 받을 것이라는 두려움이 상당했다는 의미다. 그 결과 전패를 훼손해서라도 요행을 바랄 만큼 사실 최하징은 국가 권력을 두려워하고 있었던 것일지도 모른다. 아울러 전패 훼손이 알려지고 나서 최하징이 의도한 바와는 다르게 국가에서는 충원현 지역의 수령에게 책임을 묻지 않았다. 사건의 진상을 정확하게 파악해내고 수령권에 도전하고 있는 최하징만 극형에 처하는 것으로 사건을 마무리하였다. 잘 알려진 바와 같이 조선시대는 신분제 사회였기 때문에 지방의 수령과 그 하급 관리의 관계는 단순히 행정적인 차원의 위계질서에 국한되지 않는다.
무릇 관의 하례들이 관장에 대해서는 그 분수가 노비와 주인의 관계와 같다. 조금이라도 그 분수를 능멸하거나 범하면 사형의 죄를 면치 못할 것이다.
이는 영조가 영덕지방에서 현령 홍정보가 개혁정치를 펴자 이에 반대하던 서리와 노복들이 오히려 홍정보를 쫓아내려는 시도를 한 사건을 두고 한 말이다. 단순히 수령을 파면당하도록 하는 수준이 아니라 하급 관리들이 무기까지 들고 가서 수령을 협박한 사건에 대한 왕권의 엄명이었다. 학계에서는 십팔 세기가 되면 강력한 왕권을 바탕으로 왕의 대리인인 수령이 지방 곳곳에 가서 관주도로 지방을 다스렸다면서 이른바 관주도 지배체제가 성립되었다고 말하고 있다. 그러나 더욱 강력해진 수령권에 대항해서 최하징의 전패 훼손 사건이나 현령 홍정보에 대한 위협 사건과 같이 하급 관리가 수령을 시해하고자 하거나 위협하는 범죄도 조선 후기로 갈수록 더욱 증가했다. 그 결과 예전에는 전패를 훼손하는 일이 발생하면 관리 소홀의 책임을 수령에게 묻던 관행에서 벗어나 영조 이십이 년에 반포된 속대전에서는 이제 전패의 변고가 생기더라도 직접적인 역모 사건이 아닌 한 수령에게 관리의 책임을 묻지 않고 변고를 일으킨 개인만 벌하도록 규정을 만들었다. 즉 더 이상 전패 변고가 발생한 고을의 읍호를 강등시키지 않고 수령 또한 파직하지 않도록 한 것이다. 이처럼 영조 구 년 충청도에서 일어난 전패 훼손 사건은 조선 후기 국가 권력이 지방으로까지 어떻게 영향력을 뻗고 있었는지, 수령과 이서들 간의 관계에서 발생하는 소동을 어떻게 처리하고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사건이다. 국가 권력이 선정을 펼치지 않고 권위를 잃기 시작할 때는 그 상징물도 빛을 잃기도 한다. 더칼럼니스트.